자, 스매쉬 패스 할 거예요. 지난번에 그 황명세 관장님 세미나 갔다가 거기서 배운 기술 중에 하나인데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델라히바가드 잡혔을 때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다리 A자. 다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으면은 이게 훅 걸기도 좋고 발바닥 밀면은 그대로 중심 잇기가 쉽기 때문에 발가락이 항상 상대방 얼굴 쪽으로 다리 A자를 모아주고. 자, 반면에 이쪽 델라히바 훅 걸은 쪽은 너무 이렇게 L자로 모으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뒤로 꺾여. 그럼 딥 델라히바 걸리거든요. 안 좋아. 그래서 이럴 때는 이쪽 다리는 A자 만들어주고 이쪽 다리는 자력으로 자꾸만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줘야 돼요. 무릎이 이쪽 방향으로 계속 돌아가야 돼요. 자, 이쪽 왼손 그립은 그전에는 발목 잡고 패스 많이 했잖아요. 지금은 바깥쪽 핑거 그립으로 바지 밑단 바깥쪽 그립 잡을 거예요. 잡고 난 다음에 상대방이 델라히바 걸면은, 자, 한쪽 손으로 상대방 경골, 정강이뼈 맨 위쪽 눌러주고, 자, 이거 풀어줄 때 지난번에 배웠죠? 발가락 방향 바꾸면서 다리 구부러진 거 펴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펴주는 거. 더 걸어. 잡고 펴주고. 그 다음에 자, 위치. 자, 펴주고 난 다음에 무릎을 꿇는 방향이 상대방 정강이뼈를 사선으로 지날 거예요. 예, 무릎 아니고 허벅지 아니에요. 정강이뼈로. 자, 무릎을 펴서 정강이뼈. 무릎을 펴서 정강이뼈. 자, 정강이뼈 가면서 한 손으로 매트를 딛고, 자, 이 다리가 두 다리가 사이드 스텝으로 바깥쪽으로 쭉 빠질 거예요. 다시 한번. 그래서 눌러놓고. 이거를 왜 하냐면은, 자, 델라히바 훅 걸을 때, 자, 이 왼쪽 손이 뒤꿈치를 감싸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바지 그립을 잡는 경우가 요즘에는 트렌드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그렇게 잡아요. 왜냐면은 이건 잘 약하거든요. 그래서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이 다 이걸로 채지만은 시간이 있으면 이거 채고 난 다음에 이걸로 다시 그립을 잡는 게 통상이거든요. 잘 안 뜯겨요. 바지 그립 잡히면은 우리 옛날에 백스텝하고 다리 잘 안 빠져요. 네. 그리고 지난번에 knee slide 패스 하는 것처럼 또 빠져나가려고 빼주고 가랑이 사이에 놓고 knee slide 하도 이게 자꾸 자꾸 안 간다고. 그래서 이럴 때 쓰는 거라고 지난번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밑에 있는 사람은 펜치 그립을 해요. 핑거 그립으로 잡아주시고 위에 있는 사람 다시 한번 잡고 풀어주고 무릎 찍으면서 일단 빠지는 것까지, 여기까지 연습을 하겠습니다. 박수 자, 하나, 둘. 바지 그립 잡고 무릎 눌러놓고 난 다음에 자, 훅 빼주고 무릎 찍으면서 바깥쪽으로 뺐잖아. 자, 요 뺐으면은 상대방 다리를 펴서 내 가랑이 사이로 쑥 집어넣을 거야.
그래서 집어 넣는데 너클 쓰면 좋거든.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넣으면은 힘이 별로 안 들어가고 너클 이용해서 쭉 빼주면은 훨씬 더 힘이 잘 받거든. 자, 내 가랑이 사이로 쑥 밀어넣는다고 생각하고 나는 이 사람으로 다이빙. 그래서 내 골반, 여기 치골 부분이 상대방 이제 허벅지 바깥쪽 이쪽을 쭉 눌러주고 상대방 다리와 다리 사이에 무릎 하나 이렇게 박아놓고 놓고 내 골반으로 상대방 눌러주고 이 손으로 목하고 겨드랑이하고 압박. 자, 압박해주고 난 다음에 상대방 팔꿈치 열고, 자, 이쪽 무릎이 먼저 겨드랑이 박아놓고 이쪽 무릎이 넘어가서 마운트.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간단한 게 있네.
자, 이거 잡았으니까 먼저 뜯으라 그랬지? 뜯고 바지 그립 잡고, 자, 훅 풀러주고 가랑이 사이 집어넣고 다이빙 무릎 집어넣고 일단은 압박해주고 난 다음에, 자, 압박할 때도 엉덩이 이렇게 볼록 세우면은 압박 없어. 자, sprawl 해갖고 쭉 내려줘. 내려주고 팔꿈치 상대방이 뭐 밀거나 뭐 할 때 팔꿈치 들어서 겨드랑이에서 무릎 먼저 박아놓고, 자, 이 무릎 살짝 들어서 바깥쪽으로 박아놓고, 그 다음에 연속으로 한번 보여주고, 연속으로 뜯고 그립 잡고. <laughs> 자, 박수 치겠다. 하나, 둘. 아, 뜯었다고 칩시다. 자, 잡고 빼서 빼서. 자, 여기까지 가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눌렀어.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 사람 어깨를 밀어야 돼. 그래서 얘를 이렇게 트위스트가 돼야 돼. 사실 압박 좋은 사람이 하면은 이걸로 탭 치는 경우가 있거든. 허리 아픈 사람은 이거 나한테 그냥 탭 치면 돼. 나는 탭 많이 쳤어, 이걸로. 옛날에 당했을 때. 그래서 이렇게 눌러줘야 돼. 그래서 그러려면은 압박점이 여기야. 압박점이 요 어깨가 땅에 닿나 안 닿나. 이 어깨가 이렇게 되면 리커버리 한다고. 그래서 포인트가 이 어깨가 안 닿게 눌러주면서 sprawl 쭉. 그 다음 발가락으로 밀어주면서 계속 압박. 자, 압박을 더 주려면은 이 다리를 이렇게 끌고 가면 돼. 다리가 끌고 가면 돼. 자, 이 상태에서 다리가 더 끌고 가. 자, 근데 끌고 가는데 되게 유연해갖고 여기서 압박이 없어. 그럼 이걸로 훅 더 걸어. 빼줘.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배운 거 있잖아. 무릎 넘어가고 이쪽으로 넘어가고.
내 몸을 날아가는 근데 내가 당한다는
요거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자, 자, 눌러놓고 빼서 눌러놨어. 근데 이제 상대방이 이제 이거 누르는 거에서 프레임을 먼저 잡는 경우가 있어요. 프레임을. 이렇게 됐을 때 프레임 잡았을 때 눌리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 그럴 때는 머리로 아랫배 박치기 한다는 생각으로 아랫배에다가 잡아놓고 반대 잡아. 그러면 이 팔 펴져 있고 상대방 팔 펴져 있고 내 어깨를 상대방 골반 압박을 해. 이럴 때 상대방 반응은 거의 뭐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엉덩이를 빼가지고 새우빼기 하는 경우가 다리를 앞뒤로 이렇게 도망가는 경우. 그래서 상대방이 어깨 밀면서 새우빼기 한다? 얼른 얼른 베이스 바꿔주고 뭉개놓고 난 다음에 이 손으로 팔 뒤 잡아서 올려서 라인 맞추는 거지. 또 하나는 그랜빌 롤로 가는 게 있어. 상대방이. 자, 이 상태로 눌러놨더니 상대방 엉덩이 세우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이 무릎, 자, 이 무릎 안으로 쑥 집어넣어. 이 무릎 안으로 쑥 집어넣어. 자, 그 다음에 이 손 뒤에 잡고, 이 손 언더 팔 수 있으면 제일 좋지. 하고, 그 다음에 뒤로 누우면서 당겨. 중요한 건 요 그립이 되게 좋더라고. 요 그립이. 다시 한번.
여기로 비긴다는 생각.
여기서 그랜빌 롤로 간다. 자, 얼른 잡아놓고 무릎 집어넣고.
이거는 밀고
뜯고 빡빡 한 다음에 내렸는데 상대방이 어깨 프레임을 딱 잡아.
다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압박 주고 여기서 이제 그랜빌 롤 한다고 이렇게.
그러면은 얘 어깨를 구기면서 어깨 뒤로 빼면서 머리로 박는 거야. 머리로 박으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고. 이때 상대방이 엉덩이를 세우면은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 얘가 그랜빌 롤로 확 친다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게임 끝나니까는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엉덩이 볼록 세웠다. 그럼 얘 놔. 볼록 잡아야 돼. 이거 그랜빌을 못해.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무릎이 상대방 아래로 드라이브 쏙 해놓고, 자, 이게 뒷목 잡고, 이 손은 언더 팔 수 있으면 좋은데 여의치 않으면 바깥쪽 아무거나 잡어. 당겨야 되니까. 자, 잡고 난 다음에 얘를 당기면서 누워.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굴려서 그 다음에 백 테이크. 자.